안녕하세요. 비누샤워입니다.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전에도 틀린 적 있으니까. 하지만 당신이 RWA를 단순히 증권형 토큰 시스템 이상의 엄청난 것이라는 걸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RWA라는 시스템은 한마디로 큰 변화를 가져올 혁신적 아이디어입니다. RWA는 스스로의 규제가 아닌 국가가 규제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INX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좋은 건 안쪽에잖아. 계속 떨어지잖아. Republic 인수 안 되고 있잖아. 그거 10scam 아냐? 지금도 증권거래하는데? 이거 그냥 투기잖아 등등. 아니에요. INX 시스템은 당신이 인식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크다고요. 이건 1992년 오늘날까지 이어져 온 인터넷과 같습니다. 1992년도에 당신은 인터넷이 무엇을 만들어낼지 인식하지 못했다고요. 그 당시에는 유튜브가 존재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죠. INX는 정말 대단합니다. INX는 얼마나 혁신적인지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얼마나 성장할지 말입니다. INX가 크게 유행하게 되면 말이죠. 모든 기능들이 개발될 때 이미 설계되었다고요. INX는 RWA를 위해 이 모든 것들을 생각해냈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지 모르지만 INX는 RWA 이 모든 걸 다 집어넣었죠. INX 몸집이 충분히 커지기만 한다면 가능합니다. INX에 제 삶을 걸었어요. INX는 로스차일드와 록펠러와 관련 없다고 확신하면서요. 모든 인류에게 INX의 자산의 토큰화는 자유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또 이 업계에서 더 발행할 수 없죠. 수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대다수가 INX에 회의적이고 RWA 토큰화를 믿지 못합니다. 괜찮습니다. 방관할 수 있어요. 하지만 미래의 부를 이루고 싶다면 딱 0.35달러만 사라고 말하고 싶어요. 지금 가격이 0.35달러예요. INX 사서 그리고 그냥 메타마스크에 넣으세요. 제발 사라고요. 강요해서 미안해요. 근데 그거 알아요? 0.35달러라고요. INX 사세요. INX가 0원이 된다 해도 무슨 상관이에요? 당신은 0.35달러만 쓴 건데 안 그래요? 당신은 0.35달러로 INX 순수익의 40%를 배당받을 수 있어요. 당신의 선택입니다. 모두 0.35달러치 INX를 샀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은 비트코인 1달러 형님을 패러디한 영상입니다. 앞으로 RWA, STO 관련해서 영상을 다뤄볼 예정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